은희김입니다. 오늘은 이 쿠키런 해볼 건데요. 그 일단 이거부터 확인할게요. 오, 뭔가 재밌는 보물 찾기 언제든지 갖고 와. 네, 저 오늘은 경, 경기장 쿠키, 쿠키 도전 한 판 하고 할게요. 쓰리, 투, 원, go! 아, 진짜 안 되네. 이번엔 경기장 별로 하는 친구가 없네요. 네. 다 올라라. 붙고. 처음에 얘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점프를 할 수 있어. 오. 특수효과가 가까이 있는 천사맛 쿠키처럼 가까이 있는 젤리 먹어주네요. 이 특수 능력 발동하면. 오. 오. 근데 제가 아는 게 이쪽이 힘들잖아요. 떨어질 것 같아요. 방금도 마지막에 떨어졌잖아요. 일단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. 여기에 눈이라 그런지 그 얼음 그 젤리가 많이 나오더라고요. 저 방금 전에도 해봤는데 일 등 했어요. 일 등. 오, 오케이. 이때 하면 좋을 것 같네요. 제가 말하는 건데 그 불꽃정령 쿠키랑 그 뭐였지? 그 요거트 크리마 쿠키 걔로 제가 신기록 찍었어요. 처음엔 그 뭐였지? 그 요거트 크림맛 쿠키, 요술램프, 아, 아,
하지만 내 머릿속엔 과거의 기억이
요술램프, 그 다음 자두맛 쿠키 이렇게 갔었거든요. 옛날엔 그것보다 딸기 갔었어요. 마지막에 딱 불꽃 지주해줄게요.
누군가는 우리를 가둔 건가? 그리고 또 이해 못한 거야.
어째서 가끔씩 이렇게 초콜릿이 먹고 싶어지는 거야? 그것도 이 시간에.
음, 아! 마지막에 챔지단 부활.
내게 가진
부활을 계속 까먹고 있네요. 마지막에도 두 번 부활해줘요.
가장할 수 없던 어떤 것을 보게 되면 나도 내 모르게
아! 제가 알려주는 건데 이쪽에 특수능이 세 개나 있잖아요. 중에서는 빨간색이 제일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일부러 빨간색만 만들고 있어요.
저들의 학생들을 보면 내 가슴속에 따스함이란 감정이 샘솟는데
이렇게 해도 좀 잘 되지 않는 것 같지 않나요? 이젠 슬라이드 그런 거 뭐 해도 되잖아요. 뭐 이제 바뀌지 않잖아요. 제가 슬라이드 안 바꿔요. 오, 에스컬레이터 같은 느낌이 나는 이쪽.
그날도 난 몸풀기 운동으로 얄미운 트럭이 지나가는 걸 기다리고 있어.
아! 오늘은 별로 안 되겠네요.
안 지나가는 거지.
뭐?
저 쬐끄만 녀석들은 한 조각의 대량이기 때문에 몸풀기 운동이 전혀 안 돼. 네? 학생이잖아.
아, 뭐야. 야, 이거 뭐지? 행운의 일, 이거 행운의 유리봉망이라 했지. 행운의 유리봉 아니에요. 다 싸구려예요. 파워.
느낌은 아니었어. 이런 기분은 난생 처음이야. 난 왜 저 학생 앞에서 밑에 숨는 거지?
일단 되는 동안 쿠키의 도전 깎아주고
아니, 머리카락에서 나는 샴페인 모자향이
이거 해볼게요. 꺼! 한 번 타기 시작하면 꺼지기 어렵지. 오케이.
힘들고
시작! 같이 불꽃 질주.
저승사. 그렇다면 저에게는 저 학생은 저 어린 놈이 죽음을 맞이하게 되다니.
꿀팁 알려줄 게 있는데 그 밑에 내려가면 못 올라가잖아요. 근데 불꽃 좀 올라올 수 있어요. 불꽃 질주 해가지고. 짜잔. 신기하죠? 여러분도 안 신기할 수도 있어요.
사고 쳤구나. 하지만 뭐지? 저승사자를 방해하는 건 그래서 그렇지. 마음속으로 생각해.
오, 별로 못하겠어.
내가 왜 저절로 저승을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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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별로 안 보는데.
왜 이러는 거냐고.
저, 저기 정말 감사해요. 덕분에 살았어요. 아저씨가 구해주지 않으셨다면 저 완전...
뭐야, 너 지금 내 모습이 보이는 건가?
네.
왜지? 난 고양이.
아!
사람들 눈에 보이는 존재가 아니야.
아마도 유전일 거예요. 저희 엄마도 가끔씩 유기견 보인다고 하셨거든요.
일단 보상 받고.
음, 부모와 자식 사이엔 관계가 같은 모양.
아, 아, 이거 로딩 별로 안 되네요.
저기요, 요괴씨. 이런 짓을 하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건 모르십니까? 이건 명백한 업무 방해라고.
엄?
예, 출근은 죄송하지만 학생의 영혼을 가져가겠습니다.
경기 시작해가지고 일단 경기 확인할게요.
거기 계신 고양이 요괴씨, 이번엔 나서지 말고 빠져주세요.
상자도 열게요.
원래 저승사자 이렇게 오는 거 금지라는 거 알고 계시겠죠?
에픽하면 또 나왔네요. 이제는 쿠키의 도전 가가지고
방금 전에 하신 일은
이 요거트 크림 맛 쿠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요거트 크림 맛 쿠키 이름 기억이 저 기억이 안 나요. 어려워가지고. 일단 시작할게요. 일단 얘가 먹을 때는 이런 이런 날개 달린 이런 거는 못 먹, 못 먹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런 걸 먹어주면 좋습니다. 제가 잘 못해가지고 악플 달거나 그러지 말아주세요.
지금 그쪽 사람은 그게 학생분이 나타났어. 아니요, 예. 어떤 고양이 요괴가 저희가 데리고 갈 예정이었던 인간을 데리고 사라졌어요. 고양이 요괴가 왜 그런 짓을 하나? 아무튼 나
아, 이 궁금한 게 있는데 먹을 수도 없으면서 왜 밑에 엄청 작은 약을 놓았을까요? 그거 그냥 이런 분용 그거랑 똑같은 건데.
좋은 보고를 기다리고 있어요. 참 소리꾼. 당분간 여기에 숨어있지.
여긴
내 옷이
근데 제가 안 먹어도 계속 이 펫이 먹어주더라고요.
명이에요?
보너스 타임. 제가 생각했을 때 보너스 타임이 이 체력 안 깎고 점수 모을 수 있는 가장 좋은 게 있는 것 같아요.
누구죠? 근데요, 제가 왜 쫓기고 있는 거죠? 전 그냥 평범한 학생이고
계속할게요.
살인사건의 범인을 목격한 적도 없거든요. 근데 제가 왜...
그건 너의 저승사자 명부에 올라가고
저승사자?
그래, 명부에 올라간 자는 정해진 시간 안에 반드시 회수해야 해.
아, 아 이럴 때 어렵네요.
명부에 회수한다는 건 죽는다는 얘긴가요?
아,
전 아직
아 그래도 최고 기록 못 냈네요.
이루고 싶은 꿈도 있는데.
꿈이라고?
네. 전 우리 엄마 같은 디자이너가 되고 싶어요.
디자이너?
이것도 받고 이것도 받으면 끝이에요.
뭐지? 방금 그건 내 기억인가?
아, 아 코인만 잔뜩인데 코인만 나오네요. 네, 일단
써있지만
저희 영상 끝. 이제 바이바이.